뭐야? 아, 진짜. 아! 뭐야? <clears throat> 모데 한판 하겠습니다. 좀 최대한 갱을 안 당하는 식으로 해야겠다. 좀 너무 많이 뒤져.
환영합니다.
어휴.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아유. 아, 아, 진짜 짜증나네, 진짜, 이거. 뭐야? 아, 진짜. 아! 아, 진짜. 아, 이게 뭐야? 아, 빡친다, 정말. 아, 이걸 또 못 잡아, 또? 아니, 왜 쓸모가 없니, 그레이브즈야, 너는. 어? 아니, 이거 다 끌어들였는데 이걸 또 못 잡는다고? 진짜 개똥이다, 그냥. 아, 존나, 진짜. 에바다, 진짜. 정글 차이. 이거 뭐냐?
아, 진짜 그냥 차라리 아무도 없는 게 나았다 진짜로. 이게 우리 팀이 지금 오레이디라서 제가 잘하면 이길 수도 있거든요. 아, 스플래시. 아, 제발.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방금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방금 그거 공유돼가지고 사일러스가 모대공 써가지고 있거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존나 웃기네. <laughs> 갑자기 사일러스 보가지고 당황했네. <clears throat> 오우씨, 잘 피해.
전장의 지배자.
오, 존나 세. 와우.
아군이 당했습니다.
쭉 가세요. 나를 데려가네. 뒤질라고. 하나, 둘, 셋, 뚝배기.
적이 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존냐까지 뽑으면 진짜 웬만해서 안 죽을 것 같은데 이거? 나 죽이기 힘들어 저기서. 너무 괴물이야 지금. 마체를 왜 가.
Nope. 내가 킬 먹으려고 궁 쐈다 이 자식. 뽁! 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모데 머리에 왕관이냐고? 그런 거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꼬나꼬님 별풍선 300개 감사합니다.
캐리했다. 캐리.
모데 느낌 있네.
아, 잘한다니깐요. 아까 좀, 응? 정글 때문이야. 아까, 어? 방금 봐봐. 우리 정글 얼마나 이상해도 정글 나서스 와서 타봐가지고 죽어주고, 어? 그레이브즈 똥개짓 하다가, 어? 이거 그냥, 어? 그냥 쌉 캐리 해버리는데. 어때? 모데카이저 픽. 이거 솔직히 이렐리아 했으면 졌다. 모데라서 이겼다. AP가 꼭 필요해가지고 만족스러워. 이거지. 이렇게 줘야지. 으이? <laughs> 좋아 좋아. <clears throat> 그래도 양심은 있구나. 딜량은 그냥 거의 그냥 혼자 그냥 어? 뚝배기 모데. 뚝배기 그냥. 거의 두 명 합친 거구만. 미드 정글. 미드 정글 두 명 합쳐도 내가 더 많구만. 응. 응. 어때?